순살이랑 은근히 잘 어울려.
나랑?
응. 더 먹어, 더. 어? 응. 그쵸.
안녕하세요, 폭스바겐입니다.
안녕하세요, 폭소바겐입니다. 부릉부릉 요!
부릉부릉.
우리 미녀 게스트 전수희 씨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개그우먼 천수입니다.
우! 우리 미녀 개그우먼과 함께하는 인터뷰 지금부터 시작해 볼 텐데,
네.
이게 나.
약간 오늘 보니까 약간 커플룩인데 누나 나랑? 그죠? 여러분들 좀 약간 커플룩이지 않나요?
어? 인정.
구두 신고 왔었어야 되는데.
응.
에이.
무슨 소리예요? 아니, 우리가 이렇게 하면 되지.
아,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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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아니,
좋네.
괜찮지?
센스쟁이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네.
인터뷰 해볼게요.
아니, 근데 원래 3명이잖아요.
네.
그렇죠.
오늘 이렇게 3명이서 하는 건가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형민.
<laughs> 한 명이 어디 간 거예요?
한 명은 예.
아니, 이제 누나가 폭스바겐이야. 어.
부릉부릉!
예.
아!
<laughs>
세대 차이가 너무 심해서 빠졌어요.
이 씨발놈. 아무튼 우리 수희 누나 할 텐데, 일단은 우리가 또 누나 이쁘게 나와야 되니까 하트 같은 거 좀 유행하거든요. 하트 5종 세트 한번.
이런 거는 많이 하지
하나,
에이, 이건 많이 했지 이미.
않았어.
둘, 또 셋,
이런 거 있잖아. 이것도 있잖아, 이거.
그치.
넷, 하나 더.
이거 있고.
네, 마지막 누나 하트 또 요즘 유행하는 걸로 한번 해보자.
신세대.
뭐죠?
요즘 손흥민 씨가 약간 유행시킨 건데, 렌즈에 뽀뽀하기. 카메라 렌즈에 다가와서 여기다 뽀뽀하는 거. 이거 여기다가 예쁘게 예쁘게.
진짜 인싸.
원하세요?
네, 네.
원하세요? <laughs> 어!
따라라라따.
아, 뭐야! 야!
진짜 뭐.
저 이 새끼 어디 갔냐?
자, 진짜 진짜.
저 일부러 나 지금.
잠시만, 오케이, 잠깐 기다려봐.
저 일부러 지금 한 거지?
기다려봐, 기다려봐.
뭐 있어, 닦는 거?
이거 빡빡이네.
아우, 씨.
한 번 더!
야. 잡히면 죽는다. 아.
아니, 다리가. 야, 온다, 온다.
어서 와요. 오래 기다렸어.
야, 유재필 유재필. 유재필 어딨어? 저기요. 어, 뭐야?
제3의 멤버 됐다고 뭐 그런 소리가 있던데.
한번 더! 인사하세요.
응?
아이씨, 아이씨.
아니 아니야, 닦아주려고 그런 거야.
아니 밥을 먹었다면서 왜 이렇게 많이 사?
그래도 뭐, 야.
어? 전자레인지 돌려야지.
전지 안 돌렸나?
어. <laughs> 안 돌렸잖아. 뭘 안 돌려. 어?
그냥 먹는 거 아니야?
어? 뭘 그냥 <laughs> 먹어. 아, 돌려서 먹어야지. 배 아파. 아니 뭘 이렇게 많이 샀어?
아니, 얼마 안 산 거야. 아, 참. 라면 안 샀다.
아, 라면 뭘 라면까지 먹어.
아, 사, 라면 사, 라면 사.
아, 뭘 라면까지 먹어.
아, 갖고 와.
어?
생겼는데?
아, 어디가?
왜?
저기 가서 먹어야지.
어디?
어?
어디?
딱 앉아서 한강 보면서 먹어야지.
아, 여기 앉아.
아, 저기 가서 뭐 진짜 좋은 데 있어.
왜? 아니, 여기 앉아.
아, 오늘 오랜만에 봤는데 얘기도 하고 딱. 야, 좀 씨름도 좀 막 그런 컨텐츠 하려고 하거든.
아. 근데 이제 밥 먹고 왔냐?
어? 나 조금 먹어, 조금.
먹고 왔지. 조금만 먹어라.
아, 나 같이 먹어야지.
뭐 같이 먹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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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절로 가.
왜?
여기 추워.
아, 뭘 이렇게 여기 좋지만 딱 한강 싹 보이잖아. 또 내가 딱 깔려고 가져왔지.
아이고, 좋아, 좋아.
아이고, 음식 여기다 놓고, 오케이.
먹어, 먹어.
한강 오니까 좋지.
아, 그냥 바람 쐬니까 오랜만에 좋네, 한가.
아, 나 이게 너무 먹고 싶었어. 맛있네. 이게 진짜 먹고 싶다.
야야야야.
왜?
천천히 먹어. 뭐 하는 거야?
뭘 먹어?
천천히 먹어. 천천히 나눠 먹어야지.
뭐 하는 거야?
천천히 먹어. 니 밥 먹었다면서. 나도 먹긴 했는데, 그래도 천천히 먹어야 될 거 아니야.
많이 먹어. 아, 많이 먹었으면서 그래. 어? <laughs>
뭔가 하지 마라. 할머니가 이상하다.
아, 야, 우리 다 극장에 있을 때 얼마나 아름다웠냐.
그건 옛날이고.
기억나지?
기억 안 나.
너 돈 없다고 하고, 어?
돈 없었지.
나한테 <laughs> 얻어먹은 다음에, 어?
맞다.
근데 너 저 멀리서 혼자, 어? 아직도 그러던 거 아니지?
그럼.
어? 아유, 저.
맛있네.
야, 그 비비고만두 잘 샀던데?
비비기 만두 맛있지.
만두 안 꺼내, 만두.
만두 어디 갔냐?
만두 네가 대표잖아.
안 갖고 왔나?
네가? 만두를 안 챙겼어?
어이씨, 뭐 하는 거야?
뭘 뭐해? 뭔 소리야? 만두를 내가 어떻게 하냐 거기 있는데. 아, <laughs> 만두 놓고 왔어?
만두 놓고 왔어. 씨. 아, 바람이 날아간 거 아니야?
어?
바람이 날아간 거 아니야?
짜고 먹으면 되지. 계란이나 먹어, 계란.
아니, 만두가 어디 갔냐고.
어?
만두가 어디 갔냐고.
네가 놓고 왔나 보지. 아까 데피고.
아니, 내가 챙겼다니까 확실히.
진짜?
그래.
계란 먹으면 돼, 계란.
계란 먹어.
하나 줘.
너 노른자 안 먹잖아. 노른자 나 줘.
너 다이어트 하는데 노른자 먹어도 돼?
노른자 좋아해. 다이어트 때 다 먹어도 돼.
고지혈 있잖아, 너.
먹어도 돼, 괜찮아.
<laughs> 너 뭐 있지, 몸에?
지방간, 고지혈증, 그리고 혈압, 뭐 돼.
<laughs> 아, 고지혈증. 고지혈증, 저 계란라이 먹으면 안 돼. 어?
뭐 된다고.
아까 내가 깔고 안 씻었나 괜찮아?
아니야, 그거 아니야.
아니야?
응.
진짜?
아닌가? 뭐 상관이 있냐.
야, 계란 나누는 친구는 얼마나 좋은 건데.
그럼.
그지?
맛있어? 맛있네.
맛있어? <laughs>
야, 그
야, 어디 보니까 개콘 1등이더만 싸움.
<laughs> 쌈순이 다 이기 1등이지.
어, 맞아? 근데 솔직히 아니지. 아, 솔직히 다 이겼다.
아유, 선배들하고 솔직히 말하자면 개콘에선 서열 1위지.
이거 뭐야, 왜 이렇게 한 거야?
다리 좀 꼬고 앉아.
<laughs>
다리 꼬고 앉아. 진심 진짜.
싸움 잘해, 확실해?
주먹 보이지?
어?
주먹.
어.
여기가 왜 없는지 알아?
지방 때문에?
아니, 너무 많이 써서.
아, 너무 많이 써서? 이거 지방인데?
나는 연말을 했어. 이 주먹, 이거 불주먹이야.
어. 물주먹 아니야?
아이, 불주먹일 수도 있지. 자, 잠깐만, 그 소시지?
소시지 먹자, 소시지. 어.
야, 이거 뭐냐?
왜? 왜 그래?
니가 그거 먹었냐?
나 안 먹었지. 너랑 같이 쏘는데.
니 먹은 거 아니야, 이거?
안 먹었어.
근데 소시지가 왜 한 개 먹어져 있지? 원래 이렇게 나온 건가?
잘못 산 거 아니야? 아, 그래서 보고 좀 사지.
근데 누가, 잠깐만, 근데 누가 먹고 노는 수는 없잖아.
어.
이거 파는데, 파는 건데.
까져 있었어?
누가 봐도 이빨 자국, 이 자국이잖아, 이빨 자국.
까져 있었어?
까져 있었다니까? 이 자국. 이거 맞아, 봐봐, 이빨 자국이잖아. 이거 누가 이렇게 먹어?
내가 먹을게. 들어서 못 먹겠다는 거지.
아니, 한 입만 먹을 수 있어.
싸움 잘했었구나.
쌈 잘했지.
어?
쌈 잘했지.
그럼 준석이랑 유튜브 한다고?
누구야?
준석이랑?
홍준석이랑 뭐?
유튜브 할 거야?
응, 해야지.
어?
하고 있어, 지금.
진짜?
응. 해야지. 응, 다 하는데, 유튜브.
근데 준석이랑 은근히 잘 어울려.
알아?
응. 더 먹어, 더. 어? 물도 좀 마셔. 아까 파워에이드 왔더만.
콜라 하나 섞어야겠다, 콜라.
어?
콜라 하나 섞어.
파워에이드 괜찮지? 나도 한 잔 줘. 아, 씨, 다 먹었냐? 같이 먹어야지. 아, 다 먹어.
뭐야?
어?
음료수 없어졌어, 진짜. 만두도 지금 없었어, 진짜로. 그래, 소시지 누가 먹었어. 이게 뭐야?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누가 먹어? 먹을 사람이 어딨어, 지금. 너랑 나랑 얘기 바로 옆에 둘이 있었는데.
놓치지 않을 거예요.
어? 쓰레기나 주워.
너 뭐 했지?
뭘 뭐해? 야, 근데 아까 내 모자도 없어졌잖아. 어?
어? 니 보자.
나 모자 오늘 안 쓰고 왔는데?
아이.
<laughs> 뭐 이렇게 눈치가 없어.
없어지게 빨리 먹어야 돼.
어? <laughs> 야, 쟤 특히 아까 그 새끼 들어간 거 아니야?
누가?
저거.
비둘기들?
어.
가!
저기 저거.
가라고! 자꾸 뭐 먹으니까 자꾸 오네.
가! 가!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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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 가!
가라!
야, 비둘기들 유해동물이야, 유해동물.
유해동물이야?
어. 야, 너무 많아, 지금.
아, 저거 웃기다. 어?
뭐야?
만두 여기 있네!
뭐야, 씨.
뭐 한 거야, 지금? 나한테 장난치는 거지?
야! 너 얘기해, 뭐야?
어제 물 뭐야?
뭐 어떻게 한 거야, 너?
뭘 그래?
갖고 와. 뭐야?
근데 아까 여기 뭐 있지 않았었어? 어? 야! 야! 여기 뭐 있지 않았냐고.
은색깔.
있었어?
뭐야?
야, 어제 눈치가 그렇게 없냐?
선배님이 너무 좋았던 게 선배님이 눈치를 못 채더라고.
아, 안 되겠다.